안녕하십니까. 극과극 신동훈입니다. 제작비를 이용해서 직접 체험해보고 느껴보는 컨텐츠. 오늘의 주제는 기차입니다. 기차면은 뭐 당연히
빠른 기차?
느린 기차.
정도의 비교가 될 것 같습니다. 늘 처음에는 직관적으로 빠른 기차 이렇게 합니다. 일본 자기 부상열차 마그레브예요. 시속 603km를 거의 비행기 아니에요? 2027년에 만들어진다니까 그때 극과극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SRT, KTX 차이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러면은 KTX는 좀 많은 분들이 이용해봤을 거니까 SRT로, 왜냐면 제가 한 번도 안 타봤거든요. 내 위주로 할 거예요. 알아들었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안 타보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KTX보다. 이게 또 경험이 중요하다 보니까 SRT를 탔을 때 특실로 타보겠습니다. 알아듣냐고요? <laughs> 느린 기차라고 검색을 하면 나올까요? 저는 생각나는 게 무궁화호라서, 그럼 올라올 때는 무궁화호를 이용해서 경주에서 서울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극과극 빠른 기차, 느린 기차 여행 떠나보시죠. 뿌뿌. 귀여웠어. 네, 여기는 SRT 수서역입니다. 저희의 목적지는 오늘 경주. 저희가 6시 30분 차를 타면 되겠습니다. 어우, 완전 내려오자마자 이렇게 기차가 있네요. 잘못 왔답니다. <laughs> 어쩐지 뭔가 이게 차곡차곡 잘 되는 느낌이었어요. 아침은 그러면 안 되거든요. 잘 가보겠습니다. 온도는 차갑네요. 네. 저희 혹시 특실인가요? Oh my god, 특실? 아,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오! 눌러서 이게 뒤로 가는 게 아니에요. 전자동식이에요. 발 받침대는 수동이에요. 예. 이거 뭐지? 이렇게 창문 보고 <laughs> 갈 수. 아, 뒤랑 이렇게 마주하는 건가 보다. 아, 이렇게 하면 또 연인끼리 이렇게 손잡고 이렇게 갈 수 있죠. 역방향인 사람은 그냥 뇌 그냥 힘들어가지고. 오, 이건 떼질 겁니다. 안 떼지네. 아, 불. 그다음에 여기 옷걸이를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이 테이블. 오, 거의 뭐 지금 비행기예요. 이제 경주에서 다시 무궁화호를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무궁화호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예요? 뭐야 이거? 이거 더 특실 아니에요? <laughs> 저 무궁화호 많이 타봤지만 이런 칸 처음 타봐요. 무궁화호 일반실 아니죠? 일반실 일반 가격? 아, 이거 뭐야. 너무 좋은데? 이러면 SRT 뭐가 되죠? 15분 전에선 서울이었는데 경기도 동탄에 도착했습니다. 지하 통로를 아직까지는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빨라지고 있어요. 빨라지고 있어요. 이제 200km대에 진입을 했습니다. 뭐 보이진 않겠지만 200km로 가고 있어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쿠키랑 견과류 물티슈 들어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동천역을 지나고 이제 충남에 가까워지자 빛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밤이 아니었습니다. 네, 이렇게 바깥 경치를 즐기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 view가 보니까 아까랑 속도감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아유, 씨. 이거 뭔지 아시는 분? TV? 아, 오. 이 망치, 비상용 창문 깨는 거. 예전부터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 여기다가 치시면 돼요. 여기가 약한가 봐요. 제가 <laughs> 이걸 하는 순간 여러모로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요 마크가 좀 궁금하네요. 뒤에 뭐야? 나 뒤 볼 줄 알아요, 나도. 아, 이 밖에서 할 수 있는 기능. 물건을 놓을 수 있고 음료수를 하고 애한테 훈계를 할 수 있다. 뭐야? 기저귀를 갈아주는. 아, 음료수 같은 거 여기 자판기가 있으니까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판기에는 과자, 뭐 휴대폰 충전기, 이어폰, 그리고 음료수가 주로 있네요. 이런 거 보통 카드로 안 돼요. 기계는 허상일 뿐이에요. 봐봐, 봐봐. 대한민국이 이래. 어쨌든 여기서 뭐 과자 같은 거를 살 수가 있었습니다. 어우, 그 사이에 또 다른 역에서 차온 것 같아요. 동대구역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갈아타야 됩니다. 이게 빨리 가는 걸 나중에 탔어야 됐어. <laughs> 예, 괜히 이 조삼모사라고 너무 좋은 걸 먼저 먹은 것 같아요. 지금부터 인내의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네, 벌써 지루하기 때문에 전 4번 칸, 카페 칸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개 큰일 났습니다. 내가 알던 4번 칸의 모습이 아니에요. <laughs> 먹을 거 팔고 이런 건 없어졌나 봐요.
네, 이렇게.
감사합니다. 예전 도시락 맛있었는데.
네, 없어요.
그래도 여기는 4번 칸이니까 믿어봅니다. 우리 왓더펀 카드. 와, 이거 보세요. 아예 카드 하는 곳을 박아놨어요, 여기. 저 혹시 죄송한데요. 카트 같은 건 없어졌죠?
10년 넘은 것 같은데요?
그쵸? 그러니까 이상한 사람이 막 돌아다닐 거라고 막 얘기하더라고. 열차 탄 지 이제 15분이 지났고 저는 이 무궁화호의 모든 걸 알았습니다. 자겠습니다. 안녕. 야, 저 여기 있어요. 2시간 전에 여기 있었는데 거의 뭐 300km 가까이 엄청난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아, 저는 지금 서울에 있다가 경주로 왔고요. 뭔가 너무 빨리 와버리니까 뭔가 어딘가 잘못된 것 같은 느낌까지 들 정도로 진짜 빠르네요. 좋은 하루 되세요. 자, 다음 역에서 저는 내려서 KTX 타고 갈 겁니다. 할 게 없어. 수고하셨습니다. 이거는 뭐 국민 MC가 와도 못해요. 이제 4시간 정도 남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중간에 열차가 멈췄을 때 재빠르게 뭔가를 구해오겠습니다. 저희는 대전역에 내렸지만 편의점은커녕 고객 대기실 뿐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뭔가 해보려 해도 전혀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정말 끝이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넓은 건가 싶습니다. 서울 스테이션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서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말 모두 수고하셨고요. 다시는 절 찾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SRT 너무 쾌적하고 좋았습니다. 중간에 뭐 간식거리들을 좀 주죠. 요게 바로 SRT. 이거 안 먹고 <laughs> 견과류, 쿠키, 물수건, 그다음에 물, 가벼운 다과라고 하죠. 그걸 즐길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 이름에도 초고속 열차 그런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중간에 저희가 샌드위치를 먹었는데 충청도에서 경상도까지 샌드위치를 먹었어요. 이거 먹으라고 준 거 맞습니까 이거? 아니. 굉장히 그 정도로 빠르게 싹 지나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무궁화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저는 무궁화호에서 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저희가 SRT는 특실이라 6만 원대 초반이었고 무궁화호는 이제 2만 원대 중반. 그러면 SRT가 2배 이상 만족스럽냐? 네. 저는 앞으로도 SRT 빠른 거 이용할 것 같습니다. 아, 그게 문제였어요. 저희가 SRT를 먼저 탄 게 문제였어요. 그거 타고 올 때 무궁화호를 타버리니까 아주 속 터지겠어. 잠 한 4번 잤어요, 저. 나는 좀 복창이 터져도 된다. 여러분들은 <laughs> 무궁화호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극과극 빠른 기차와 느린 기차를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뭐 일단 여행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를 또 볼 수 있어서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여행 떠나보시면 어떨까요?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